안녕하세요, 윤쓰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카메라를 켠 이유는 캠핑카를 구매하게 되면 이제 필요한 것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관련된 영상들을 보면서 앞으로 이제 캠핑카가 출고되었을 때 어떤 용품들이 필요한지 목록을 한번 쭉 뽑아봤습니다. 캠핑카를 구매했을 때 정말 필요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캠핑카 출고되려면 아직 두 달하고 보름이나 남아있지만 미리미리 이제 구매를 좀 해서 준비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캠핑카를 생각하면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부분이 역시 이제 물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급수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어, 고민을 좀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다 보니 어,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급수하기엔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고, 노지 위주로 다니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물 공급을 미리 채워서 이렇게 가야 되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고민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대부분 이제 캠핑카 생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필수품으로 어, 여겨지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아쿠아롤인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물을 넣은 후에 저렇게 쉽게 굴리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개수대가 아주 멀리 있더라도 굉장히 손쉽게 물을 채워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기 사십 리터 용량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생각보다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실물을 보지는 못했지만 물 공급 이후에는 수납 공간을 꽤나 차지하는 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라반을 오래 사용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아쿠아롤을 좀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알아본 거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십 리터 물통을 오히려 두 개 구해서 어, 들고 다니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또 제가 좀 체력이 저리다 보니까 과연 저 말통들을 들고 다닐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캠핑을 했기 때문에 집에 캠핑 왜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 왜건에다가 뭐 실어서 들고 다닌다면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급수와 관련된 부분은 일단은 이십 리터 물통 두 개를 구매해서 급수하는 방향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을 길러 왔어요. 그러면 저 이십 리터나 되는 물통을 가지고 낑낑거리면서 물을 넣기는 상당히 쉽지가 않겠죠. 그렇다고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트병을 이용해서 급수하는 것도 좀 웃기고요. 그래서 또 제가 좀 알아보니 십이 볼트짜리 시가잭에 꼽아서 사용하는 물펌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면 굉장히 손쉽게 물을 급수까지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라반 물펌프라고 검색을 하면 검색 엔진을 통해서 찾을 수 있고요. 자, 물을 이제 채웠으니 캠핑카 내에서 열심히 사용하겠죠. 샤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뭐 다양하게 물을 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물들이 결국 이제 오수로 되잖아요. 자, 오수에 대한 대책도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캠핑카에는 이제 별도의 오수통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계약한 캠핑카의 경우에도 이제 오십 리터의 오수통이 달려있는 상태지만 이 오수를 버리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캠핑장 시설이라면 사실 하수구가 있고 하기 때문에 차를 그 하수구 위치로 잘 이동시켜서 밸브를 열어버리면 바로 이제 되겠지만, 오지 캠핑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별도의 오수통이 필요하겠죠. 마찬가지로 카라반 오수통을 검색해 보시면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마음에 드는 용량으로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화장실에서 나오는 음, 그게 있죠. 블랙탱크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저는 아직 이제 화장실에 대해서 결정을 못 하고 있어요. 뭐 이동식이 좋다는 얘기도 있고 고정식이 좋다는 얘기도 있고 사람들마다 너무 의견이 다양해서 일단 계약상으로는 마이너스 옵션으로 해서 이동식으로 이제 계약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어, 아직 차량 완성되기까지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더 이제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블랙탱크는 잘 아시겠지만 이제 뭐 소변과 대변이 한 곳에 모이는 거고요. 거기에는 이제 대부분 약품들이 들어가서 용변을 분해하고 불쾌한 냄새를 없애기 때문에 저는 또 뭐 비위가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 몫이기도 하고 나중에 잘 사용하고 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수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뭐 겨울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용변 보고 이렇게 좀 남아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압축 분무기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압축 분무기 좀 조그만 거를 하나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할 생각이에요. 화장실은 소중하니까요. 추가적으로 알아보니까 이제 휴대용 비데도 있더라고요. 그런 제품은 이제 나중에 와이프랑 따라 쓸 수 있게 구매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물과 관련된 얘기는 다 끝났고요. 이번에 이제 얘기할 거는 이제 먹는 얘기입니다. 취사 쪽이죠, 취사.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이동식 업무 차량입니다. 이동식 업무 차량은 법적으로 이제 화기 설치가 불가능하고요. 따라서 이제 별도의 휴대용 버너가 필요합니다. 저희 경우에는 이제 구이바다라는 제품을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버너의 역할뿐만 아니라 뭐 꼬치도 해 먹을 수 있고 국물 요리, 전골 이런 것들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만능 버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계속해서 잘 사용을 할 거고, 이번에 이제 뭐 캠핑카 구매했으니 좀 약간 감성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버너도 추가로 하나 더 구매를 할 생각이에요. 뭐 큐브라는 버너인데요. 이렇게 나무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이쁘고 감성적인 느낌을 많이 전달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뭐 커피 끓여 먹을 때, 차 마실 때 이렇게 좀 사용하는 용도로 해서 하나 더 구비를 할까 합니다. 코펠과 수저는 기존에 캠핑 쓰던 거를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깨지지 않게 보관만 잘 하신다면 집에 좀 남는 어, 그릇이나 수저 같은 거 이용하셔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전기를 비교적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잖아요, 캠핑카가. 그래서 십이 볼트 밥솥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알아보니까 가격도 좀 괜찮고 해서 뭐 평소에는 햇반을 많이 데워 먹겠지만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는 이렇게 밥을 제대로 만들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는 이제 캠핑 생활하면서 수납의 압박으로 쿨러 정말 작은 것만 들고 다녔거든요. 이제는 캠핑카 내에 냉장고도 있고 그리고 좀 이쁘고 성능 좋은 쿨러를 추가로 하나 더 구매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침구 부분도 마찬가지로 캠핑을 해왔기 때문에 뭐 침낭이라든지 베개 이런 제품이 이미 구비가 돼 있는데 와이프랑 좀 상의를 해보니까 그동안 이제 캠핑 다니면서 침낭 정리하는 게 좀 꽤나 스트레스였나 봐요. 그래서 이제 침낭 얘기는 꺼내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좀 깔끔하고 이쁜 침구류하고 베개를 구매해서 따로 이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불장이 따로 없어서 월든 프레스티지 아래쪽 그 침대 아래쪽에 있는 수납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가구. 가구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캠핑카 샀는데 무슨 가구가 필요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어, 혹석이라든지 혹한기를 제외하고는 이제 어닝을 펼쳐서 외부 생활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제 체어하고 테이블은 좀 필요합니다. 테이블 쪽은 와이프랑 좀 이견이 있어요. 저는 기존에 예전에 샀던 캠핑폴 그 원목 테이블을 굉장히 아끼고 좋아하는데 좀 낡은 느낌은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활용을 하려고 하는데 와이프는 새술은 새부대 그러면서 좀 괜찮은 테이블 하나 사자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납의 압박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릴렉스 체어를 세 개를 다시 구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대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간이 테이블도 하나 필요하죠. 요거는 뭐 다이소 플라스틱 간이 테이블도 꽤 쓸만하고요. 근데 저희는 이미 미니 테이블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활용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캠핑카 사시면 조명에 대한 이제 걱정이 많이 사라지죠. 캠핑카 내부로 밝은 엘이디 전등이 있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조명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캠핑하면 아무래도 감성, 갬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잔잔한 이런 호롱불 같이 나오는 뭐 연료형 조명이라든지 엘이디 조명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사서 이렇게 바깥쪽에 켜놓고 있으면 굉장히 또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센서 인식 솔라 엘이디 램프를 하나 더 살까 합니다. 이거 가격도 싸고 낮에는 충전이 되고 밤에는 이제 동작인식이 되어서 사람이 지나가거나 하면 이렇게 켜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캠핑카 바깥으로 나갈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짧게 짧게 엘이디 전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구매를 하려고 해요. 벌레 꼬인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부착하는 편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기타 용품으로 생각나는 걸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희 캠핑카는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놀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활용해서 아예 그냥 캠핑카 전용으로 사용을 할 생각이고요. 어, 요즘 겨울철이 되어서 사실 미세먼지가 더욱 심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도 한 대 정도는 꼭 구비를 해서 캠핑카 내에서는 깨끗하고 쾌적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챙겨야 될 게 있죠. 겨울철 필수품 바로 가습기입니다. 그래서 가습기는 집에 노는 애들 중에 좀 튼튼하고 성능 좋은 걸로 하나 갖다 놓을까 합니다. 그리고 캠핑카 내부 생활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청소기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용 십이 볼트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무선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 트렁크에 있는 거를 캠핑카로 가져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얼추 이제 필요한 것들 간단하게 한번 챙겨봤습니다. 캠핑카 저처럼 이제 출고 대기 중이고 아, 캠핑용품들 어떤 거 사야 될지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캠핑카 구매하면 필요한 캠핑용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무료, 윤쓰티비는 계속됩니다. 또 뵙겠습니다.